소개해 올리고 싶은 분들이 있습니다. 김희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요. 제가 어딜 가나 항상 어떤 축제에 가나 어떤 공연장에 가나 저를 응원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항상 찾아주시거든요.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이 세상에 존재해야 할 이유입니다. 이분들을 먼저 소개해 올릴 테니까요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김희재를 너무 사랑하는 김희재와 희랑별 팬클럽을 소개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희랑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홍성 국민 여러분들도 만나 뵙고 대하축제에 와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. 왜 행복하냐면 제가 그렇게 많은 행사장을 가고 축제장을 가봤지만 그 추진위원장님께서 저 먹으라고 그렇게 많은 이 뭐 수산물, 특산물을 주신 경험이 별로 없는데 우리 추진위원장님께서 올라오기 전에 대하를 있잖아요. 진짜 트렁크에 한 가득 실어주셨어요. 박수 한번 쳐주세요.